아주 확실하다면, 내가 준비가 완벽하다면 오히려 대박 날 수는 있어요.
음. 어...
그렇지만 조금이나 뭐 투자자든 동업자든 뭔가가 개운치 않아 석연치 않아 의심이 드시면 아무리 내가 돈이 많아도 투자자가 있어도 안 하셔야 돼요. 안녕하세요. 대전점집 연화신당 맷돌장군 보현보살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가져온 주제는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칠십이 년생 오십두 살 쥐띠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
네.
이분들이 조금 어떤 삶을 살아왔는지 좀 알아본 후에 이천이십삼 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쥐띠분들 오십이 세 참 붙임성도 좋으시고 언어로 누군가를 기쁘게도 하시, 하기도 하지만은 또 나의 어떤 말로 남한테 가벼운 상처도 잘 주시기도 해요.
음.
자기 중심적인 성향도 크시다 보니 좀 이기적인 면도 있다는 소리도 하고 또 누군가하고 타협하기도 싫어하고 한 곳에 정착하지도 못하시고 잦은 이동 아니면 직장 내에서도 좀 내 자리를 좀 못 찾는 경우가 많아요.
음. 음. 음.
그러다 보니 좀 나한테 맞는 곳으로 이직이라던가 아니면 부서 간의 이동도 많았을 거예요.
음. 그럼 이런 삶을 살아오신 우리 오십두 살 쥐띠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어떤 좋은 것들이 들어오고 조심해야 될 것들은 뭐가 있을지 말씀 부탁드릴게요.
뭐 올해는 아주 좋다고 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나쁘다고 할 수도 없지만 창업이나 투자, 뭐 개업 이런 거에 대해서는 아주 확실하다면, 내가 준비가 완벽하다면 오히려 대박 날 수는 있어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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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렇지만 조금이나 뭐 투자자든 동업자든 뭔가가 개운치 않아 석연치 않아 의심이 드시면 아무리 내가 돈이 많아도 투자자가 있어도 안 하셔야 돼요. 응.
음. 그럼 운적으로 봤을 때 좀 어떤 운이 좀 강하게 들어올까요?
네. 새로운 도약, 시작.
도약. 어.
길한 운이 들어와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.
음.
근데 내가 베풀어 놓은 것들이 좋은 쪽으로 들어오면 그만큼 길하게 들어올 것이고, 내가 베풀어 놨던 것들이 나쁘면 흉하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.
음. 아.
그렇기 때문에 반흉 반길이라 그랬고, 또 대신 시작하는 운들은 전반적으로 나쁘지가 않기 때문에 시작하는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만 내가 완벽하게 섣부르지 않게 하신다면은 분명히 아주 좋은 결과는 있으실 거예요.
음. 음. 이렇게 칠십이 년 오십두 살 계묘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운세에 대해서 알아봤고요.
예.
오십두 살 쥐띠분들에게 이천이십삼 년 아주 잘 보내라고 선생님께서 희망찬 메시지 한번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기회는 누구나 옵니다.
내가 잘했던 잘못했든 기회는 누구 하나 공평하게 온다고 봐요. 다만 그 기회를 얼만큼 내가 찾아내고 그걸 내 것으로 만드는지는 나 자신한테도 달렸고 나의 운에도 있다고 봅니다.
음. 음.
그래도 쥐띠의 모든 습성은 불을 향해 간다고 했어요.
음.
그만큼 자기 자신을 한 번 더 믿어보시는 것도 내 운을 생하게 한다고 봐요. 아무쪼록 힘내시고 더 발전하셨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